이렇게 하죠.
이렇게 옆구리 이렇게 옆으로 넘기잖아요.
이렇게 하죠.
네. 그거를 같이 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이렇게 할 때. 그러니까 케이님이 옆구리를 안 굽히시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냥 몸도 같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죠. 응. 응. 아, 그러니까 삐걱.
그러니까 삐걱.
응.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옆구리도 같이 접는다고. 이렇게.
아, 아우 씨.
그러니까 이렇게 들 때 옆구리도 같이 접으세요.
응.
자, 해볼게요.
응.
하나,
아, 옆으로 가, 옆으로 이렇게 접어야 되죠.
네.
아,
아니,
아니 옆으로 가.
잠깐만, 케인 이거 진짜 컨셉이에요?
아니야, 컨셉이 아니고, 아니 진짜로.
진짜.
아, 다시 천천히 한번 동작을.
케인 이거 소스 안 드시는 거 아니죠?
아니 진짜로. 내가 이런 거에 약해.
아, 진짜요? 아니, 운동하는 사람 중에 이게 어떻게 안 되지? 이거부터가 약간 엉덩이를 살이 조금
이게 이렇게 될 때 무릎이 오른쪽이 펴져야 되나요?
둘 양쪽 다 펴지는 걸로 그냥 이렇게.
아, 양쪽 다.
저 좀 나아요?
응.
자, 반대편도
응. 야, 반대편. <laughs> 반대편 갑자기 왜 힘들지? 응.
좀 나아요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끝. 안녕 뽕. 야, 돈 내놔. 지금 3시야 3시. 어?